안녕하십니까, 이주용 법무사입니다. 개인회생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채무자에게 정기적인 수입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정기적인 수입이 있다고 하더라도 모두 개인회생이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정기적인 수입이 단기 알바이거나 또는 장래 계속적이고 반복적인 수입이 있다고 하더라도 생계비를 공제하고 남은 금액이 없다면 개인회생이 아닌 파산을 고려해 보아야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정기적인 수입이 있지만 파산 면책을 받은 사례를 가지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정기적인 수입이 있거나 장래 계속적이고 반복적인 수입이 있더라도 파산 면책이 가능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가능합니다. 어, 채무자가 어, 정기적인 수입이 있고 또 장래에 반복적인 수입이 있더라도 수입이, 수입에서 세금과 본인을 포함한 부양가족 수를 기준으로 해서 생계비를 공제하고 남은, 남은 금액, 뭐 남은 금액을 가용소득이라고 하죠. 가용소득이 없다고 하면 개인회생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개인파산에 대한 요건을 확인해서 절차를 진행하는 것이 바람직하죠. 진행했던 사례를 살펴보면 어, 채무자는 부채가 약 육천만 원 정도 되었는데 매달 수입이 백육십만 원 정도 있었습니다. 어, 미성년 자녀가 두 명 있었고 오래된 차량이 있었지만 시가로 환산할 수 있는 자료가 없을 정도의 노후한 차량이었고요. 어, 이런 차량을 한 대 소유하고 있는 삼십 대 후반의 여성분이었습니다. 채무자는 어, 개인회생을 하고 싶다고 하면서 찾아왔는데요. 이 채무자는 개인회생이 가능할까요? 개인회생을 신청하려면 어, 정기적인 수입 또 급여소득자이거나 장래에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수입을 얻을 수 있는 사람이면 가능하지요. 이 채무자의 경우에는 정기적인 수입이 백육십만 원이었기 때문에 개인회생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부양가족에 따른 생계비지요. 채무자 미성, 채무자에게는 미성년자 자녀가 두 명 있었는데 이천이십 년을 기준으로 하면 최저 생계비가 얼마나 될까요? 이천이십 년 개인회생 최저 생계비는 중위소득의 육십 퍼센트인 육십 퍼센트를 반영하면 삼 인 가족 기준으로 할 때 이백삼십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그렇다면 채무자는 백육십만 원을 벌어서 개인회생 진행이 가능할까요? 완전히 불가능하진 않지만 이런 경우 변제기간이 삼 년임을 감안하면 음, 개인회생으로, 어, 시-, 개인회생을 한다면 실제 불가능한 변제를 강요하는 결과가 되죠. 이렇게 되면 실무상, 실무상 진행이 어렵게 됩니다. 따라서 개인 파산을 통해서, 어, 면책을 고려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저는 그래서 어, 개인회생이 아니라 개인 파산을 통해서 절차를 진행해 드렸고요. 어, 채무자는 삼십 대 후반이지만 어, 자신의 자산이나 뭐 신용, 노동력, 기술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현재 급여 수준으로는 채무를 변제할 수 없는 파산 상태에 있다고 볼 수 있다. 이렇게 보고, 또 채무자의 수입이 얼마 되지 않아서 최저생계비에도 미치지 못하는 금액을 벌고 있기 때문에 객관적으로 이런 자료를 소명해서 파산 면책을 받게 되었습니다. 채무자는 결과적으로 어, 모든 부채가 탕감되는 효과를 받게 된 것이죠. 채무자에게 정기적인 수입이 있다고 하더라도 여러 요건을 감안해서 파산, 면책의 요건이 된다고 하면 개인 파산 면책 절차를 고려해 보아야 합니다. 이상 정기적인 수입이 있지만 파산 면책을 받은 사례를 가지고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